자면서 운동을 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만듭니다. 이를 수리하려고 하는데 오작동하기 쉽습니다. 이 증폭기를 만나면 폭발하게 되는 거죠. 밤에 자다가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깨본 적 있으신가요? 종아리가 딱딱하게 굳으면서 너무 아파서 벌떡 일어났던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이걸 야간 다리 경련이라고 하는데요. 50세 이상 분들은 10명 중 6명꼴로 경험할 정도로 정말 흔한 증상입니다. 주로 종아리나 발, 가끔은 허벅지에서도 나타나는데 정말 아프죠. 문제는 단순히 아픈 것만이 아닙니다. 통증이 한참 동안 남아있어서 밤잠을 설치게 되고 결국 낮에도 피곤해서 일상생활이 힘들어집니다. 많은 분들이 마그네슘이 부족해서야 라고 생각하시고 영양제를 드시는데요. 가끔 효과를 보는 분들도 있지만 여러 권위 있는 연구 결과들에 따르면 건강한 일반인에게는 효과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밤에 다리에 쥐가 나는 이 증상 왜 일어날까요? 사실 아직 의학적으로 완전히 밝혀지지 않은 부분들이 있고 여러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인을 알아야 해결할 수 있을 텐데 오늘은 야간다리 경련이 발생하는 이유에 대해 최근 연구된 내용까지 자세하고 시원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경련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보면 결국 신경이 과하게 흥분하는 겁니다. 평소에는 우리 뇌에서 근육으로 이만큼 힘줘 라고 차근차근 신호를 보냅니다. 그런데 경련이 일어나면 뇌의 명령과 상관없이 척수나 말초신경이 제멋대로 1초에 수백 번씩 과도한 전기신호를 근육으로 보내게 됩니다. 이걸 근전도로 측정해보면 정상적인 근육 수축에서 나타나는 질서 있는 파형과 달리 매우 빽빽하고 높은 주파수의 전기 신호가 통제불능, 폭발적으로 방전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마치 전기 합선이 일어난 것처럼요. 즉, 다양한 원인 중에 신경의 과흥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 비정상적인 신경신호는 어디에서 시작될까요? 크게 두 가지 이론이 있습니다. 첫째, 경련이 다리신경의 가장 끝부분에서 시작된다는 이론이에요. 실제로 척수와의 연결을 차단해도 말초신경 자극만으로 경련을 일으킬 수 있다는 실험 결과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둘째, 경련이 척수에서 시작된다는 이론입니다. 근전도 검사에서 여러 근육이 한꺼번에 수축하는 모습이나 반대편 근육을 수축시키면 경련이 멈추는 현상을 보면 좀 더 위쪽, 척수가 문제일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정답은 무엇일까요? 현재 학계에서는 둘 다 맞다고 봅니다. 바로 양성 되먹임고리라는 통합 이론인데요. 말초에서 시작된 작은 이상 신호가 척수로 올라가고 척수가 이를 제대로 억제하지 못해 증폭시키면 이 증폭된 신호가 다시 말초를 자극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이 이론은 왜 척추질환이나 당뇨병성 신경병증과 같은 말초신경병증 환자들에게 경련이 더 자주 일어나는지를 가장 잘 설명해줍니다. 실제로 중증도가 심한 척추관 협착증 환자의 82.3%가 야간다리 경련을 겪고 치료 후 경련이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이를 뒷받침하죠. 두 번째는 근육 피로와 수면 시 자세 문제입니다. 취침 전 과도한 운동으로 다리 근육에 피로가 쌓이는 것도 문제이지만 더 중요한 건 잠들 때의 자세입니다. 잠을 자면서 자연스럽게 또는 이불에 발끝이 눌려서 발가락이 아래로 떨어지게 되죠. 이 자세는 종아리 근육이 최대로 수축된 상태로 마치 자면서 운동을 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만듭니다. 그럼 이때 우리 몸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근육 안에는 두 개의 정교한 센서가 있습니다. 하나는 근육 수축을 담당하는 근방추, 쉽게 말해 가속 페달이고, 다른 하나는 근육의 과도한 수축을 막는 골지건 기관, 이건 브레이크 역할을 합니다. 평소에는 이 둘이 서로 균형을 맞춰가며 근육을 조절하는데 근육이 피로해지면 이 균형이 완전히 무너집니다. 근방추는 계속해서 근육을 수축시키려고 하고 반대로 골지건 기관은 고장난 것처럼 근육 수축을 제어하지 못하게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근육 피로가 정말 위험한 이유는 지속적 내향성 전류라는 신경세포 내부에 터보 부스터를 작동시키기 때문입니다. 작은 신경적 오류 하나가 이 증폭기를 만나면 순식간에 통제불능의 경련으로 폭발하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혈관 문제입니다. 말초동맥 질환은 다리로 가는 혈액순환을 방해해서 혈액 공급이 부족한 상태를 만들고, 만성 정맥부전이나 정맥류에서는 혈액이 다리에 정체되며 젖산과 같은 노폐물이 쌓이고 산소가 부족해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근육 및 신경의 피로도가 증가하고 경련이 쉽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말초혈관 질환이 야간 다리 경련의 발생을 3.49배 더 높이는 것으로 보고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약물 부작용입니다. 고혈압, 심부전, 부종 등에서 사용되는 이뇨제, 천식 및 만성 폐쇄성 폐질환 치료에 사용되는 장기작용 베타 효능제, 콜레스테롤 약인 스타틴 등 이외에도 다양한 약물들이 경련을 유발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외에도 만성 신장질환, 갑상선 기능 이상, 간경변, 당뇨 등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질환들은 체액 균형을 깨트리거나 독소를 축적시켜서 신경기능에 영향을 주고 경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수록 경련이 더 자주 발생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몸이 움직이는 과정을 전기 시스템에 비유해 볼게요. 뇌에서 근육아 움직여라 하고 명령을 내리면 이 신호는 마치 전기가 흐르듯 척수에서 시작되는 알파 운동 신경이라는 전선을 타고 다리까지 쭉 내려가서 신경근 접합부라는 콘센트를 거쳐 최종적으로 근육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첫째, 일부 전선과 근육 사이의 연결이 끊어집니다. 이때 우리 몸은 이를 수리하려고 하는데 옆에 있던 멀쩡한 전선에서 가지를 뻗어 끊어진 부분을 대신 연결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거대 운동 단위는 원래보다 비효율적이고 오작동하기 쉽습니다. 둘째, 콘센트 역할을 하는 신경근 접합부가 고장나고 이음새가 어긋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전기적 잡음이 발생하거나 신호가 약해져 이를 보상하려고 평소보다 훨씬 강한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결국 이러한 과도한 신호들이 근육을 비정상적으로 수축시켜서 경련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노화가 진행되면 50세 이후부터 매년 1에서 2%씩 근육이 줄어들게 되고 60세 이후에는 연 3% 이상 더 가파르게 감소합니다. 특히 빠르게 움직이는 근섬유부터 없어지기 때문에 조금만 움직여도 금방 피곤해집니다. 세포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라는 에너지 공장도 기능이 떨어집니다. 근육을 수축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이완시키는 것도 에너지가 필요하고 에너지가 부족하면 근육이 계속 수축된 상태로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쥐가 나는 겁니다. 지금까지 야간다리 경련의 6가지 주요 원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단순히 마그네슘 부족이 아니라 신경, 혈관, 근육, 약물 질환 그리고 노화까지 다양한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다는 걸 아셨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고통스러운 야간다리 경련을 예방하고 대처하는 실질적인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